좋은 아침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이 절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삼 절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사 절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 그들을 따르, 그들을 어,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어, 마셨음에 그 반석은 어, 그리스도시니라. 오 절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멸망에서 어, 광야에서 멸망받았느니라. 자, 어, 바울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이제 좀 어, 설명을 합니다. 예, 구원받는다는 것은 어떤, 어, 어떤 상태일까요? 구원받는다는 것은 어떤 교리적인 동의를 하게 되면 구원을 받은 상태일까요? 어, 종교적인 어떤 의식들을 지나면 구원이 확실한 것일까요? 어, 바울은 구원받은 자의 참된 모습을 통해서 구원 어, 받은 것을 알 수 있다고 하면서 이제 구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백성들 다 홍해를 지나고 또 요단강을 또 출애굽 이 세대들이 지났습니다. 어, 또 출애굽한 어, 성도들은 만나를 먹었습니다. 사실 홍해와 요단강을 지나간 것, 이 물을 가운데로 지나간 것은 신약시대 성도들에게 있었던 세례의식과 비슷하고요. 또 어, 이 만나, 하늘에서 내린 생명의 양식을 먹은 것은 그리스도의 그 몸에 참여한 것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특별히 그들은 이 광야에서 반석에서 흘러나오는 생수로 목을 적셨지 않습니까? 반석에서 흘러나오는 이 생수란 또 성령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그들은 세례받고 성찬에 참여했으며 성령의 체험도 가지고 있었던 것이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 다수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심으로 말미암아 광야 가운데서 멸망받았던 것입니다. 어, 왜 그랬습니까? 어, 이들에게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육 절 한번 볼까요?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이 분명히 세례도 받았고 성찬도 참여했고 성령도 경험했는데 왜 멸망했느냐? 여기 보니까 어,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들은 그런 종교적인 어떤 어, 그 의식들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악을 즐겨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멸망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 우리에게도 굉장한 어, 도전이 되어집니다. 또 경고가 되어집니다. 본보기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비록 분명히 세례를 받았고 성찬을 참여하고 성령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어, 악을 즐겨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면 이것은 우리가 참여했던 그런 종교 의식들이 구원을 담보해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구원은 내가 어떤 교리에 어, 익숙해지고 동의했다, 혹은 그 교리에서 요구하는 어떤 종교 행위에 참여했다로 여러분 구원의 증거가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악의 악을 즐긴다는 게 어떤 모습일까요? 조금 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어, 지금 이제 어, 몇 가지 보았습니다. 조금 어, 한 가지가 더 남았는데 일단 중간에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악을 즐겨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악이 무엇이냐? 몇 가지 어, 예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상 숭배이고요. 두 번째는 음행이고요. 세 번째는 주를 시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 끊임없이 광야에서도 음행, 어, 우상 숭배했지요. 또 음행하는 일들도 있었지요. 특별히 마지막에 바알브올 사건 같은 데 보면 어, 집단적으로 어, 여러분 음행하는 일을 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끊임없이 주를 시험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즐겨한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우상숭배의 죄에 한번 빠질 수 있고요. 음행의 죄에 한번 빠질 수 있고요. 또 주를 때때로 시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죄에 한번 넘어지는 거하고 계속 그 죄를 즐기고 사랑하고 그 죄를 떠나지 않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우상숭배가 무엇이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상이 실존하지도 않습니다. 우상숭배란 자아숭배지요. 그리고 자아가 원하는 것은 정확하게 물질, 권력, 쾌락이잖아요. 내가 아무리 신앙적인 용어를 쓴다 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게 물질이고 권력이고 쾌락이라고 하면 그건 우상숭배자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는 반드시 음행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들이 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그들이요, 어, 이 바알브올 사건이 어, 바알을 숭배하는데 왜 그들이 동참합니까? 바알을 숭배하는데 동참하니까 거기에 모압 여인들이, 음행하는 모압 여인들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들과 함께 바알을 숭배하면서 미친 듯이 음행에 빠졌지요. 우상 숭배하면요, 세상을 사랑하면요, 음행은 반드시 따라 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주님을 시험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은 시험하지 말라고도 돼 있고 또 나를 시험해 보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믿고 싶어서, 하나님을 믿고 싶어서 하는 시험에 대해서 주님은요, 시험해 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믿기 싫어서 계속 토를 다는 것, 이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험이잖아요. 그들은 주님의 뜻 말씀대로 순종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해주면 어, 이것도 한번 해보라고, 저렇게 해주면 또 이것도 해보라고 이러면서 계속 주님을 시험했죠. 어, 하나님 믿고자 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시킨 대로 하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이게 악을 즐겨하는 모습입니다. 자, 십 절 한번 볼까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십일 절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시험하고 어, 또 이렇게 음행하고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또 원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뜻대로 해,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의사가 만약에 환자 뜻대로만 한다고 하면 절대 좋은 의사 될 수 없겠죠. 예, 목자가 양 뜻대로만 한다고 하면 양들 다 죽을 겁니다. 어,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전능하신 분이시지 우리가 해달라는 대로 뭐든지 해주는 전능하신 분이 아닙니다.
근데 내 자아의 의지가 강하면 강할수록 그 주님의 간섭이요 싫고, 그러니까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의 핵심에는 내, 내 뜻대로 왜 안 해주느냐는 것입니다. 내 좋은 대로 왜 안 해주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 악을 즐겨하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세례받고 성찬에 참여하고 성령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멸망당하였습니다. 이것은 신약 성도들을 향한 명백한 어, 경고로서, 본보기로서 기록된 것입니다. 어, 죄에 잠시 넘어질 수는 있지만 끝까지 그 죄를 즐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남아있다고 하면 우리는 어떤 교리를 알아도 어떤 종교 행위에 어, 의식에 참여했다 할지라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분명히 해야 합니다. 십이 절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자, 여러분, 어, 내가 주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받습니다. 나는 종교 의식을 행했기 때문에 구원받습니다. 나는 신앙적인 지식이 있기 때문에 구원받습니다. 이게 스스로 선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무엇이든지 뭐 의식이든지 믿음이든지 어, 종교 그적인 지식이든지 이것으로 구원을 과신하는 자는 언제든지 구원을 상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기반을 그리스도의 은혜에 두는 사람, 그래서 끝까지 겸손할 수밖에 없는 사람은 이 은혜를 빼앗기지 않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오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확실히 구원받는다. 잘못된 구원의 확신입니다. 내가 이 구원의 비밀을 깨달았기 때문에 나는 확실히 구원받는다. 이거 잘못된 것입니다. 내가 세례받았고 성령도 경험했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확실히 구원받는다. 이거 잘못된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의 확신이란 무엇이냐고 하면 나의 공로나 나의 지식이나 나의 어떤 행위로는 결단코 구원받을 수 없음을 확실히 믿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확신입니다. 이 확신으로 그리스도의 은혜에 겸손히 매달리는 것, 어, 넘어질까 조심하며 겸손히 매달리는 사람, 이런 사람은요, 여러분, 어, 부모가 자기에게 매달리는 어린 아이를, 어린 자녀를 내칠 수 있겠습니까? 세상 부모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 어, 이 되는 것, 겸손히 주께 매달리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구원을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어지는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자, 그런데 또 두렵습니다. 아, 내가 구원을 어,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확신할 수 없어서 항상 두렵고 떨립니다. 그럴 때 정말 큰 어려움, 큰 어, 시험이 오면 난 넘어지지 않을까 또 염려할 수 있습니다. 과신하는 사람은 염려하지 않지만 자기가 자기에게 과신할 것이 없는 사람은 염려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주님께서는 이런 겸손한 자들에게는 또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주는 모든 것은 미리 다 검정하고 주는 것인데, 유익이 되기 위해서 주는 것인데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아예 주지를 않는다. 그리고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어, 준 시험도 의외로 우리가 잘 감당하지 못한다고 하면 그때에는 피할 길을 주셔서라도 우리가 어, 구원받은 자로서 천국에 이를 때까지 이 여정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의 구원을 어, 빼앗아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도록 주님께서 보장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정말 구원받은 사람답게 악을 즐겨하는 모습들이 끊어지고요. 정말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또 우리에게 주어질 일이 무엇이 주어질지는 알지 못하지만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이미 검증되어진 일들이 주어질 터인데 또 감당하다가 또 뜻대로 피할 길을 경험하고 주님 더 찬양하다가 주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종교 의식에 참여하고 어떤 영적 지식을 가지고 있고 어떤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공로가 되어서 스스로 선줄로 생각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구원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구원은 일방적인 주님의 은혜에 의해서 어, 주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은혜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은 이제 마음껏 악을 즐겨도 된다는 구원이 아니라 이 악한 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구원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우상숭배, 우리 안에 음행, 우리 안에 주를 시험하는 것, 우리 안에 주께 원망하는 것, 이런 악행들, 또 이 악을 사랑하고 즐기는 모습들 사라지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자신은 감당할 힘이 없지만 우리 앞서 행하시는 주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또 겸손하게 나아갈 때에 이미 주께서 검토하시고 허락하신 것이기에 주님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은혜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때때로 쓰러져 감당하지 못할 때 주께서 허락하여 주신 피할 길로 인하여서도 주께 감당, 어, 그 일을 감당하면서 또 주께 더 감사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